네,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저 신축으로, 아니, 신축이죠, 뭐. 신축으로 주택을 해갖고 지금 임대를 놓으려고 합니다. 지금 평수는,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여기 원흥역 약 1km, 원흥역 약 1km고요. 원당역은 약 2km. 그리고 여기 광역버스가 여기 다닙니다. 광화문, 영등포 다니는 버스들이 여기 있습니다. 도보로 나가면 정류장으로 약 5분 거리, 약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바로 원흥지구 옆이라서 편의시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신축입니다. 평수는 16평입니다. 평수는 16평. 그 대형 룸 하나, 그 다음에 거실, 넓은 거실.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넓은 거실. 지금 2시 20분인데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그마한 거실, 조그마한 거실이 있는데 저기 뭐 다용도실로 쓰셔도 되고, 뭐 나중에 머리를 좀 써서 뭐 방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조그마한 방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보일러는 전기 보일러입니다. 심야 전기 보일러 아시죠? 심야 보일러야 전기라서 귀찮게 사업, 저 가스비 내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저것만 날라오면 바로 내시면 되고, 옵션은 지금 좀 뭐 냉장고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전자레인지 돼 있고, 싱크대 시설 딱 새 것으로 싹 돼 있습니다. 깨끗하죠? 신축 냄새가 약 납니다. 예. 여기를 문을 안 막아도 되나? 문을 막아서 뭐 이렇게 원룸 방 하나 또 더 만들어도 되겠네요. 예, 여기는 샤워실, 욕실입니다. 욕실. 첫 입주입니다. 첫 입주. 여기는 거실입니다. 주차는 그렇게 뭐 불편하지 않습니다. 앞에 뭐 다른 분들도 약간 세우지만 주차는 아주 가능합니다. 또 특히 너무 산골짜기로 들어가면 대리기사가 안 옵니다. 여기는 대리기사가 잘 옵니다. 제가 대리를 많이 해서 하는데 대로변에 있어야지 대리기사들이 많이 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자, 예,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창문 한번 살짝 열어볼까요? 자, 요 앞에 도로가 바로 이제 2차선으로 도로가 날 겁니다. 공사 곧 진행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전세 1억 6천입니다. 전세 1억 6천. 전세 1억 6천. 어떠세요? 괜찮죠? 첫 입주입니다. 깨끗합니다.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예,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땅쟁이한테 연락 주세요. 그럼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예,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접근성이 좋아서 서울 출퇴근도 아주 용이합니다.